안녕하세요. 파란만장 미소언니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를 다 얘기하자면 너무 긴데, 일단 최근에 그래도 SNS로 유명했을 때 어떻게 유명해졌는지 그거부터 얘기를 할게요. 그냥 다이어트 파워블로거 활동하면서 잡지 인터뷰도 하고 방송도 나가고 돈도 좀 벌었어요. 근데 블로그로 돈을 번 건 아니고요. 뭘 해야 될지 막막하긴 했는데 그때는 그냥 운동하면서 살 빼면서 블로그를 무조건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루에, 그때는 백수였거든요. 하루에 6시간씩 블로그를 했어요. 그러면서 다이어트 할 때니까 다이어트 자료도 찾고 before after 사진도 올리고 꾸준히 했었어요. 공식이 있다고 해서 공식도 찾아보니까 예를 들어서 매일 같은 시간에 올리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동영상을 꼭 조금씩 올리면 좋다. 그리고 지도를 넣으면 좋다. 이모티콘 같은 거 뭐라고 하죠? 아무튼 스티커 같은 것도 넣으면 좋다. 그러니까 네이버에 있는 기능들을 최대한 활용하면 모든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간을 어쩔 때는 오전에도 올리고 어쩔 때는 오후에도 올리고, 그리고 첫 줄, 세 줄은 글씨를 넣어라. 사진부터 넣지 말아라. 그리고 글을 서술형으로 써라. 그래서 공식이 나름 글 세 줄 쓰고 사진 넣고 사진 밑에 설명 넣고 이런 식으로 남겼어요. 그리고 사진 파일명 있잖아요. 사진을 파일명을 내가 올리고자 하는 제목과 본문 키워드와 사진 파일명하고 그러면 동영상 있다 그럼 동영상 파일명도 일치시키고 이런 식으로 올렸거든요. 그래서 보통 파워블로거 되려면 1년 정도 걸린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선정해주는 그런 파워블로거 말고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어서 내가 포스팅을 했을 때 1, 2페이지 안에 드는 사람들을 보통 파워블로거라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글을 남기면 그전에는 무조건 1페이지에 떴었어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방송을 많이 나가다 보니까 한 번은 VJ 특공대를 출연을 했는데 실검에 2위를 한 거예요. 제가 연예인도 아닌데. 그래서 그 VJ 특공대 나가고 나서도 방문자가 많이 꽤 늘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무식하게 그냥 6시간씩 했어요. 방법을 제대로 몰라서. 그냥 아는 거는 앞에 세 줄 사진 넣고 사진 파일명 넣고. 그러니까 초보 블로거다 보니까 처음에는 글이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파일명을 내가 원하는 키워드, 제목과 본문 내용과 요렇게 일치를 하니까 이미지 검색은 잘 뜨더라고요. 처음에. 예를 들어서 내가 미소 다이어트로 연재를 했거든요. 근데 파일 제목을 2000 몇 년 미소의 다이어트 쓰면 본문 내용에 몇 월 며칠 미소의 다이어트 쓰고 사진 폴더명도 미소의 다이어트 쓰고 요런 식으로 해서 한 6개월 정도를 하다 보니까 점점 늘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은 솔직히 무인도에서 혼자 떠드는 거랑 똑같거든요, 초보 블로거들은. 그래서 저는 이제 유명 카페, 내가 관심사인 다이어트 카페 같은데 글을 남겼어요. 글을 남기면 그 사람 닉네임을 클릭하면 블로그 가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 유명 카페에 글을 남기다 보니 이게 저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는 사람들이 그 카페를 타고 또 제 블로그로 유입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후기를 남길 때도요. 처음에는 협찬을 받고 후기를 남긴 적이 없이 그냥 제 돈 주고 제가 사서 후기 올리고, 후기도 좀 저는 막 사진을 예쁘게 찍고 막 감성 블로그처럼 막 예쁘게 예쁘게 이런 거 없었어요. 그냥 뭐 얼굴도 맨날 노메이크업, 막 사진도 막 찍은 사진 있잖아요. 그냥 일기처럼. 왜냐면 예쁘게 예쁘게 찍을 재주도 없었을 뿐더러 그렇게 하면 제가 지쳐가지고 오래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한 5년간 블로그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전 6개월 만에 어느 정도 인지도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뭐 로직이 어떻네 저떻네 사람들이 공식이 있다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들도 저는 했어요. 근데 꾸준함을 잃지 않고 몇 년을 하다 보니까 검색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뭐 전문가라고 떠드시는 분들이 하지 말라고 했던 거 몰라서 했는데 상관없이 저는 파워블로거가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는 로직, 네이버 로직에 대해서 누구도 명확하게 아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사실. 왜 안 된다고 했는데 나는 안 되는 짓을 했는데도 파워블로거가 됐으니까. 근데 그거는 제 생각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그 조건을 뛰어넘을 만큼 제가 성실하게 매일 2개씩, 3개씩 매일 올렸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광고 블로거가 아닌 아, 그냥 진짜로 뭔가 포스팅을 하는 사람이구나 판단이 됐나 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멋 모르고 뭐 무조건 하지 마라, 뭐 안 된다 하는 말에 휘둘려서 시작도 안 해보고 할까 말까 고민하기보다는 그냥 무조건 열심히 하면 되더라 이거예요. 물론 안 될 수도 있죠. 사람이 운도 따라줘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서 뭐 진행했던 뭐 다이어트 카페에 1등을 뽑는 무슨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다이어트 워라는 프로가. 근데 1등을 선물을 주더라고요, 아이패드가. 그래서 아이패드가 갖고 싶어서 매일 다이어트 일기를 그 카페에 썼는데 저는 제일 많이 뺀 사람이 1등인 줄 알았어요. 심사 기준을 처음에는 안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3개월인가 지나고 나서 딱 결과를 발표했는데 제가 1등인 거예요. 왜? 나는 뭐 몇 킬로 못 뺐는데 왜 1등이지 했더니 알고 봤더니 성실하게 매일 쓴 사람한테 1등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1등 선정돼서 네이버 메인에도 떴었고, 그 다음에 그 스토리원 채널에서 스팟 광고 촬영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 한 가지 또, 그러니까 저는 좋아하는 말이 진인상 대천명이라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안 좋은 일도 많았었는데 그런 안 좋은 일이 한 번 생기고 나면 또 큰 좋은 일이 생겨요. 그래서 20대 때는 사실 자살 시도도 2번 정도 했었는데 그때는 아, 내 인생은 왜 그러지? 열심히 살아도 안 좋은 일 투성이네? 나는 왜 이 모양이야? 그래서 나중에는 시도조차 하기 싫어질 정도로 살기 싫을 정도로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근데 한 30이 넘고 나니까 아, 내 인생은 원래 이렇구나. 굴곡이 있구나. 그래, 그럼 받아들이자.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하고 도전해서 안 되면 포기하고 다시 일어나고 오뚜기처럼. 그래서 뭐 남들이 뭐라고 하든 저는 제 고집대로 포기를 안 하고 그냥 긍정적으로 끝까지 밀고 나갔어요. 그래서 파워블로거가 됐어요. 근데 만약에 디테일한 내용들은 사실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전문적으로 찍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동안 트레이너를 하면서 뭐 블로그를 하면서 가끔 블로그를 어떻게 해야지 상위 노출이 잘 되냐고 가끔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저는 모르는 사람도 아, 내가 시간이 될 때 와라. 그러면 충분히 네가 열심히 할 마음이 있으면 난 무료로 알려주겠다 해서 진짜 수십 명을 무료로 알려드렸어요. 근데 막상 그 수십 명 중에 끝까지 해서 본인도 파워블로거가 된 사람은 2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뭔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누구라도 제가 아는 선에서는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직접 찾아오시면 제가 진짜, 진짜 간절하게 알고 싶다, 도와달라 하면 뭐 창업에 관한 거든 뭐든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희 직접 오셔라. 그럼 알려주겠다 했는데 그 당시에도 한 3명 정도 찾아오셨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창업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세상을 살다 보니까 많은 직업, 많은 경험을 하다 보니까 어떤 부분에서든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도 성심성의껏 그 댓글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어떻게 하면 뭐가 좋아지더라 이런 식으로 할게요. 제 혼자 떠들려고 하니까 뭐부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설명을 해야 될지 제가 사실 감이 아직은 안 와요. 그러니까 어설프기 짝이 없고 초보 유튜버다 보니까 설명을 어떻게 조리 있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근데 이것도 몇 번 연습을 하다 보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정말 힘드신 분들, 정말 난 열심히 살았는데 운이 없어서 안 되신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저도 그런 시간이 있었거든요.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지만은 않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분명 말하고 싶은 거는 포기만 안 하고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진짜 사채 잘못 써갖고 섬에 팔려갈 뻔한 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을 한 해 한 해 정리를 해서 제가 조금씩 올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공감하고 구독 눌러주시면 더 많은 내용을 더 조리 있게 정리를 해서 올리겠습니다.